그러니까 시간의 흐름, 특히 장소의 흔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날씨 데이터, 특히 풍량, 일조량, 강우, 강설량 등의 현실적인 데이터를, 그 데이터를 이용한 영상의 움직임을 반응하는 기술을 시도할 것입니다.
기후 관련된 걸로 했던 그 사례가 이해하기는 좋았고, 우리 작가님의 작품 세계를 딱 느껴지게 만든다라는 그런 게 있다면.
사실 저의 작품의 약간 정체성, 약간 특성이라고 한다면 비디오를 이용한 조각 아닐까 싶어요. 조각 전공자 출신으로서 비디오라는 하나의 매체를 이용해서 조각을 만든다는 그게 이제 보통 다른 미디어 아티스트들과 좀 차별화되는 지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러면 아주 단순하고 유치하게는 그러면 조소와 비디오가 합쳐졌다?
네. 네.
이렇게 이해도 될까요?
보통 뭐 조각 작품 하면 일단 조각의 소재가 되는 나무, 돌, 뭐 철, 금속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입체를 만들잖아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입체 안에 비디오가 숨어져 있는 거죠. 네, 모니터랑 같이 입체를 만들어서 조각인데 가까이서 보니 뭐가 막 이렇게 나와. <laughs> 근데 그것이 하나의 지나간 시간성이라던가 이제 저만의 그 스토리가 되는 거죠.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 미술에서의 판매 느낌은 뭐 그림, 판화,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말고 이렇게 작품을 판다라는 개념이 이 미디어 아트, 비디오 아트에서 어떡하지? 어떻게 보면 더 많은 분들한테 소장시킬 수 있지?
네.
라는 궁금증이 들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그것도 작가들마다 다 다르긴 한데요.
네, 그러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술 베이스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갤러리랑 작업을 많이 하죠. 갤러리 통해서 전시회 수익? 아까 말씀하신, 예, 그렇게 작품을 팔기도 하고,
네, 그건 뭐 기본적이고. 근데 소장 느낌은 없잖아. 설치 미술이라고 한다면. 근데 약간 작게 만들면 되나?
그래, 어쨌든 소프트웨어 자체만으로 요즘에는 사고팔고가 돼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비디오 조각이라는 장르가 있잖아요. 조각은 비디오가 있지만 그냥 조각 피스인 거예요. 그래서 에디션 넘버 뭐 예를 들어서 3번 이렇게 붙여서 조각처럼 판매를 합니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야, 근데 그 인식 한번 바꾸긴 좀 쉽진 않았었겠다, 중간 과정은.
쉽지 않았고 시행착오도 많았어요.
아휴, 지금은 근데 달라졌으니까.
왜냐하면 불과 한 3, 4년 전부터 달라졌어요. 그게 이제 작품으로, 왜냐면 새롭잖아요. 일반 조각 작품에 비해서 좀 새로운 게 있으니까 제 호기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실제로 판매도 잘 되고 있어요.
NFT라는 거에 대해서 요새 어떤 식으로 좀 접근하고 계신지가 궁금해서. 예.
아, 네. 사실 이게 몇 년 전에 이렇게 확 좀 이렇게 붐이 있었다가, 네, 지금 워낙 시장이 안 좋으니까 지금 많이 가라앉았거든요.
뭐 한 작년 초였지. 예. 네, 맞아요. 예.
근데 작가분들은 이제 내 작업이 이걸 디지털화 돼가지고 거기서 가상화폐로 사고 팔 수 있네 이렇게 된 거죠.
예.
그리고 그게 지금까지는 애매하게 보증서로 약속을 주고받다가 이거는 이것 자체로 보증서가 따라 붙는 거라 너무나 영상 아트하고는 딱 맞아떨어지는 거라 저는 지금 시장이 이렇지만 언젠가는 또 이런 것들이 유용하지 않을까?
오히려 그러네.
예,
사진 뭐 이런 것도 있고 디지털 카피 이본도 있지만 영상 쪽은 심지어 우리가 많이 익숙하잖아요.
예. 맞아요.
OTT나 이런 데서의 저작권 개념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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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이건 좀 재밌는 얘기인데 처음 미디어아트 비디오 작업할 때는요. 돈 안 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정말 예, 그런 거 하는 애였어요.
그렇지. 딱 그 얘기 들을만 하지.
<laughs> 그런 학생이었는데 지금 시대가 바뀌고 나서 한 몇 년 전부터 영상 산업이 너무 발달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상 하시는 분들이 일거리도 많아지시고 오히려 좋아, 시대가 좋은,
오히려 꼭 전공 측면이 아니더라도 뭐 예술 분야 준비생이나 전공생, 뭐 미래 작가들 이런 분들한테 어떤 자세나 사고방식으로 좀 이렇게 여기를 바라봤으면 하는지.
네, 네,
아니, 물론 전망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맞아요.
예.
예. 뭐 지금까지 기술적인 얘기를 많이 해서 어떻게 보면 좀 치우쳐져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가장 큰 핵심은 사회적 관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굉장히 관찰하고 자신만의 어떤 그 관점을 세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있으면 도구가 무엇이 됐던 간에 아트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영화를 만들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짧은 클립들을 이용해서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 요즘 너무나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주변의 그 시대적 관심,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고 무슨 작업을 하던 간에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메시지나 컨셉이 돼서 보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던질 수 있다면 충분히 아트의 소재가 될 수 있다. 그것이 이제 거기에 어떤 기술을 이용해서 내가 도구화 시키냐는 건데 그거는 이제 저는 어쨌든 차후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다음 스케줄이 어떻게 또 준비되고 있는지.
그래서 올해 새로운 신작들 준비하고 있고 이제 올해 발표할 작품들은 어떤 류냐면 연장선이에요. 아까 바람, 자연현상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자연현상의 이 움직임을 캡처해보고 싶었어요.
이건 또 뭐야?
예.
이건 뭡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뭐 바람이라던가 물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캡처해서 그걸 데이터화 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보통은 사람의 몸의 움직임을 캡처하는 건데 그건 저는 사람의 움직임이 아니라 <laughs> 자연의 뭐 바람의 움직임이라던가 뭐 물살의 움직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그 장비를 가져와서 장비를 좀 변형시키는 거죠.
네. 네. 자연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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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캡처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제가 만든 영상에 반응시키고자 하는 작품이에요.
반응을 시킨다. 어떻게 이해하면 됩니까?
네.
아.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어떤 공간에 있는 바람이 있잖아요. 그걸 움직임을 캡처해서 그 공간에 있는 그 메쉬에 반응을 시키는 거예요.
네네.
그럼 바위가 꿈틀꿈틀 움직여요. 네, 살아있는 것처럼. 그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추상적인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 관심이 있어서 그걸 어떻게 가시화시킬까라는 것에 요즘 꽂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요즘 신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걸 보신 것 같아요.
한 1, 2년 후쯤에는 이제 거기에 후각 내시겠네, 후각.
나중에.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어?
<laughs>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딱이네, 딱 느낌이 오감 만족이네. 딱 보아하니.
네.
제가 인스타에서 또 봤던 거 중에 안무가분한테 뭘 입히셔가지고 막 모션 캡처 하던데.
그게 지금 요번에 신작이 나오게 된 모티브가 된 게 안무가들 그 동작을 모션 캡처를 해서 제가 이제 만든 영상에 반응시키는 거를 공연할 때 실험했었거든요. 보통 안무하시는 분들 몸동작 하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 몸동작에서 오는 이 좌표점을 이용한 그 데이터 값 있잖아요. 그 위치 데이터 값을 이용해서 이제 제가 만든 그 영상의 자연 환경에 반응을 시키고 싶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용하고 영상 미술하고 협업인 거죠.
야, 그럼 도대체 안 하는 게 뭘까요?
그런
전시도 좀 앞두고 있고 하시니까 끝으로 혹시라도 못하신 말씀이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우리 디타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해 주셔도 좋고, 미래에 우리 미디어 아트를 관심 갖고 있는 예비 아티스트들한테 말씀 주셔도 좋고, 하실 말씀 있으면.
네. 네. 사실 미디어 아트라는 분야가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또 우리랑 친근하고 우리 시대에 부합하는, 그런 예술 장르라는 것, 그리고 그것에 이제 관심을 좀 가지다 보면 전시장에 가서 관람을 할 수도 있고 또 혹은 미술 시장에 가서 구입을 할 수도 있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작은 관심들이 모여 모여 이렇게 문화를 형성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가져주시고 가끔 제 인스타에서 소식도 보시고 전시도 와주시고. <laughs>
하긴 이제 뭐 코로나도 풀렸고, 예, 가면 정말 독특한 경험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제가 인터뷰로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금민정 작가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